알았어. 잘못 생각했어.
<laughs>
이거 누르면 뭐가 달라지는 거야?
잠깐만요.
아, 저 이제 들어가면 나 죽는구나. 재영아, 네가 들어가야 돼.
오케이.
내 버튼 눌러볼게. 뭐 있나 봐봐. 뭐 있냐?
오, 형 파란색 젤 있어요. 파란색 젤.
오.
어흥. 안녕.
오, 뭐야, 뭐야.
형 다시 만들어줄게요 여기서.
아, 그래. 네가 만들면 내가 가면 되겠구만.
안. 헐. 보이네. 보이.
아, 아. 야, 근데 난 파란색 젤이 없잖아.
아.
너가 와야 돼. 그럼 또 내가 만들어줄게.
<laughs>
아니다. 야, 여기서 그냥 가면 되겠네. 여기서 스파이코! 헛! 살려줘!
짧다. <laughs>
스파이코! <laughs> 아, 여기서 점프를 더 하면 돼. 점프! 스파이코! 아, 스파이코!
오, 헐.
안 돼! 스파이코 같이 점프하자. 하나, 둘, 셋.
어이.
점프!
안 돼. <laughs>
오, 재영아! <laughs> 살려줘!
형.
재영아, 나 살려줘!
형.
<laughs> 재영아! 재영아, 빨리, 빨리.
만나러 갑니다.
아, 살았다. 어, 됐다. 스파이코!
형 갔어요?
응. 재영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형.
왜?
저기다가, 형, 저 천재된 것 같아요.
뭔데?
지니어스. 여기다가
음.
포털 한 개 만들고 내려와서 여기다가 한 개 만들면 돼요.
<laughs> 잠깐만. 응?
응? 아, 예, 일단 오케이. 눌러면 어?
어? 오, 재영아.
어?
아, 알겠다. 자, 와봐. 어딨니?
뭐시?
빨리 와.
어디로요?
아, 여기에 해서 이렇게 해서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님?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저 이거 넘어가면 이거 비닐봉지 때문에.
아, 내가 해줘야 되는구나. <laughs> 아, 깜빡깜빡 가끔. <coughs> 됐다.
이거 어떻게 하지?
왜? 넘어와.
근데 여기서 응?
재영아!
형, 이 방법이 아니에요.
재영아!
얘야.
나 알 것 같아.
알 것 같죠?
가만히 있어봐. 재영아, 일로 와봐. 여기 서 있어봐. 컨트롤로 승부하는 거야, 재영아. 재영아, 기다려.
형, 오케이, 형, 그대로 놔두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지니어스!
왜, 뭐하게? 아, 여기에 생겼구나.
엉,
엉.
엉, 엉. 에이. 아니, 전혀
가자.
Lucky for you two, while I can't control the world outside of the testing courses, the
예상도 못했는데.
<laughs>
reassembly machine can continue with his work. You will need him for the final track.
인지니어스. 아, 웃겨.
<laughs>
I didn't mean to make you feel bad earlier about your tests not being real science. I guess finding out they weren't science was some sort of test in and of itself. Congratulations on passing that test.
뭐지?
안녕.
허! 요거 한번 클릭해주면 에너지파. <laughs>
어엉, 샤워다.
이거,
아, 야, 저기 출구 있다. 큰일 났어.
어? 이게 아닌데. 천재!
어?
재영아.
얘야.
<laughs> 잠깐만. 재영아, 쫓다 만들어봐.
형, 저만 믿어요.
아니, 나 뭐 좀 해보자.
오케이요. 어디?
저 여기 봐봐. 봐봐. 저기 보이니 여기? 저기 내가 보고 있는 곳.
형?
안 보여?
저, 어디지?
에이, 그냥 내가 해야지. 에이! 아, 아깝다! <laughs> 한번 2단 점프 해보려고 했는데. 재영아, 봐라! 이것이 로복식 플레이!
헐. 헐.
이렇게 깰 수 있다고.
남자.
너도 해.
에잇. 엉.
<laughs> 재영아, 그냥 거기서 점프해서 이렇게 해. 자, 여기 있지? 네, 여기로 와서 떨어져.
야.
앞으로 쭉 누르면서. 아, 앞으로 꾹 누르고 더 멋있게. 됐다! 아니, <laughs> 왜 안 되는 거지?
<laughs> 안 돼. 어? 어, 이게 아닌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재영아, 뭐 하는 거야? <laughs>
형, 아. <laughs>
재영아.
왜 이렇게 안 되지?
재영아, 여기로 그냥 가봐. <clears throat>
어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재영아, 왜?
아! <laughs>
<laughs> 된 건데.
이게 다시.
오케이. 재영아, 그냥 왔다 갔다. 아니, 그냥 튕기라고 벽에다가.
아, 이게, 아, 형, 벽이 안 닿아요.
<laughs> 벽에만 맞으면 돼, 네 몸이. 아까 어떻게 났어?
아, 벽 안 닿네.
<laughs> 점프하면서 해, 점프하면서.
<laughs> 혈압. 아이, 아이.
재영아. 얍.
어?
재영아, 거기 쏴져 있지? 여기 위에다 이거, 그거 니 거 쏴. 그거 들어가서 점프해. 확 달려가. 아, 어디 가냐, 너? <laughs> 어디 가냐? 아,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점프하면 만사 5 K 리턴.
<laughs>
<laughs>
재영아, 오고 싶어?
형. 야, 나, 리턴.
야, 나 <laughs> 재영아, 오고 싶냐고. <laughs> 재영아.
<laughs>
<laughs> 재영아, 오고 싶지?
형, 아, 형 이거 기다려봐요. 자, 기필코 뚫고 만다 진짜.
어.
어, 간다.
<laughs> 와라!
간다.
승부는 받아주마.
어, 어. <laughs>
승부는
컨트롤, 컨트롤. <laughs>
받아주마. 재영아, 이쪽이니?
얘도 방향 페이크.
이쪽!
이쪽이다.
아, 안 돼!
안돼.
아, 재영아. 알았어, 빨리 다시 와.
어?
<laughs>
어? 포탈이 왜 안 만들어져 있지?
뭐하냐 너.
형, <laughs> red portal이 여기 있는데요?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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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러게.
그래 그래. 아, 내가 red를 걷다 못 쏴.
헐!
병신아. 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네가 여기에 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디다 쏘냐? 저기다 쏘라고. <laughs> 나 진짜.
여기 쌌어요.
아, 거기 말고 여기 위에 올라가서 그래.
아닌 것 같은데?
걷다 쏘고 걷다 쏴봐.
형.
빨리 쏴. 그 빨간색으로 들어가. 점프해서.
아, 오케이.
가속도 왜 안 나와?
가속도가 붙다가 마는데요, 형?
그냥 그렇게 해. 쑥 가. 쑥.
형, red 모양이 이상해요, red.
알았어.
대각선, 대각선.
옆, 옆.
오케이. 이 정도면 만족!
아, 그냥 뛰어도 돼. <laughs>
에이.
어, 됐다, 됐다. 어, 왜 안 돼?
<laughs>
점프해서 하니까 멋있다. 아, 그냥 걸어서 해. 그거 돼. 오, 됐다.
됐다.
얘 막지 않겠어.
이거 왜 이렇게 황. 어이?
하이파이브. 가자.
왜 갑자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너무 쉬운데?
단계가 왜 이렇게
어, 잠깐만, 재영아! 재영아!
If you can't complete this course, those humans will die. Do you want that in your memory banks?
인간이 죽는데. 응? 오. 안돼. 재영아, 들어가, 저기.
오케이.
<clears throat> 뭐가 있니?
보자. 잠깐만요. 여기 이쪽이 맞나?
뭐 없어?
형, 뭐 스위치, 스위치.
간다.
오케이.
옆. 오.
오, 한 번 더.
오.
오.
재영아, 콩콩이, 콩콩이.
범벅!
콩! 콩!
허!
Good.
오케이. 뭐 있어?
여기요. 출구랑. 오케이. 형.
아, 잠깐만, 재영아.
완벽해요.
아니, 잠깐만.
응?
잠깐, 거기 가만히 있어봐. 어? 재영아.
예.
위에 봐, 위에.
옹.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옹.
오, 잠깐만, 재영아, 재영아, 너무 빨랐어.
<laughs>
<laughs> 재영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가고 말겠어. 옹, 옹, 옹,
옹.
옹, 옹, 옹. 안 되겠다. 내가 그냥, 바보같이 했네. 이 길이 있으면 안 돼. 재영아.
예.
옹,
옹.
옹, 옹, 오, 오, 옹, 오, 잠깐만.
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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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긴장. 오, 오, 옹,
오케이, 형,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형, <laughs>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곱등이 같지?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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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가?
<laughs>
<laughs> 야, 나 왜 이렇게 배 터져? 개웃기다. 야, 왜 이렇게 튕겨내, 나를?
형, 여기서 보면 형 너무 곱등이 같아요.
왜? <laughs> 재영아, 재영아.
형, 이거 버튼 눌러봐요, 버튼.
저따 싸봐, 저따 싸봐. 뭐?
버튼.
버튼? <laughs>
맛을 보여드림.
재영아, 안 돼. 어, 뭐야, 저거.
마늘!
재영아, 그런 거 필요 없어. 여기다가 포탈 쏴봐. 그래, 여기다가 쏴봐. <laughs>
어디요?
여기. 내 컨트롤 실력을 보여주지. 옹.
곱등이다. 오.
일단 떨어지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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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아. 아. <laughs> 왜 웃어?
형, 차마 볼 수가 없어요.
아, 재영아.
굿바이.
<laughs> 야, 재영아. 아, 왜 볼 수가 없어?
형 차마 볼 수가 없어요. 안쓰러워서.
<laughs> 아, 여기도 있었구나. 나 또 새로운 방법을 추가한다, 내가. 옹? 재영아, 그냥 가자.
얘야.
<laughs> 못하겠어.
아, 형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마음 약해지면 안 돼요.
이게 제일 현실성 있는 것 같아.
홍.
옹?
홍.
재영아,
<laughs> 진짜 곱등이 같다. <laughs>
간다. 어? 아, 아깝다.
아, 아이.
아, 뭐야, 튕겨. <laughs> 재영아, 아, 이거 좀 아까운데?
아, 이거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만 같아. 옹?
홍.
오, 비행자! <laughs> 재영아, 그냥 정석으로 가자. <laughs> 못하겠어. 안 돼, 이거. 재영아, 안 돼, 이거.
얘야. 오시구려.
어떻게 가는 거지? 어, 야, 재영아.
얘야.
어, 저기 갈 수 있을 것 같아, 저기.
저기요?
어.
아이, 그럼 한번 가는 거지요.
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재영아.
아, 그리고 형.
어.
이게 아닌가?
재영아, 여기다 쏴봐.
네, 요거 한 개 쏘고 홍.
저 갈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신세대를 찾아서 떠난다, 재영아.
아유. 형, 이거 아망.
어! <laughs> 잠깐만.
<laughs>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잠깐만. <laughs> 제가 그냥, 나 좀 살려줘.
여기 잠깐만요. 지금 방법 생각 중.
아니, 이렇게 하고, 쏘면 되지. 이게 아닌데?
재영아.
예야.
아니, 잠깐만, 이거 없애봐. 없앴다. 저기 벽에 묻히고. 왜 안 나와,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그냥 하면 벽에 붙을 거 아니야?
아!
샤워, 시원해.
아. 그렇게.
<laughs>
아!
됐나? <clears throat> 이제는, 어?
어?
얼라리?
응? 어렵쇼?
얼라리요?
어렵쇼?
<laughs> 재영아!
어? 어?
모르겠는데?
아, 형, 그대로, 그대로. 버튼! 아, 이쪽이다!
오, 와, 그쪽이야, 그쪽이야. Nice, nice.
오케이, 그리고 형, 저만 믿어요. 이제.
<laughs> 재영아.
<laughs> 다시, 다시.
<laughs> 다시, 다시.
버튼! Good.
오케이, 오케이. 이번 이쪽부터 해야겠다. 정확히 직선을 지켜서 직각으로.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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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 장군.
어, 어, 헐.
재영 장군. <laughs> 스파이코.
저.
스파이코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네.
I wonder if the humans will make a statue of me for rescuing them.
에이, 너무 쉽네.
Oh, don't worry.
빨리 엔딩 보고 가서 자야지.
If they ever write an historical document of my heroic
에이.
너 혼자 치킨 사 먹어.
rescue, I will make sure your
돈도 많다.
아, 이거 집안에 있는 동전 좀 모았어요.
names are included in the footnotes.
나쁜 녀석. 나도 치킨 먹고 싶어.
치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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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혓바닥. 아, 혓바닥.
혀 씹었니?
While I will receive all the glory
예.
쌤통.
for the rescue, don't think you two aren't going to get something.
아, 아파. 너무 아파.
The bond you form during these tests will last a lifetime.
왜 이렇게 단계가 이렇게. 에이.
가속 그거 있나? 오. 더, 더.
떠나요. 뻥.
엉. 오케이.
사랑하는.
헐.
내가 중간에 캐치할게.
오케이. 형만 믿을게요.
이건 진짜 팀워크가 중요하겠구만.
오케이.
재영 간다. 눌러!
하나, 둘, 셋. 아이, 야, 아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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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헐, 화날 뻔.
아, 이것이 우리 팀워크. <laughs> 오.
엉, 오,
용. 허허허허. 주월.
아, 아, 끝인가?
끝이야?
아니구만. 컨트롤,
으아! <laughs>
컨트롤. 여기 일단 한 개 만들어 놓고, 이게 무엇이요? 아, 여기 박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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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한번 박스요?
박스 어디 있어, 박스?
요거 여기 위에서 내려와요.
아, 위로 가야겠구나. <clears throat>
오케이.
재영아.
형, 이쯤이야. 아이, 쉽구만.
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No, no, no.
재영아, 이렇게 하는 거라고.
문을 딱 열어주고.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형, 그게 아니지요.
이렇게 하는 거 맞거든?
헐.
됐다!
헐, 쩔어.
실크로드 완성!
오케이.
재영아, 준비됐니?
잠깐만요.
재영아, 엿다만 싸봐, 엿다. <laughs> 쌌네.
됐다.
아, 잠깐만. 재영아, 네가 혼자서 해야겠다, 이거.
어? 형!
재영아, <laughs> 뭐하냐?
<laughs> 환상.
재영아, 내려와.
<laughs>
재영아, 내려와.
알바 천국.
빨리 내려와. 자, 엿다, 여기, 일로 와, 일로, 여기, 여기. 엿다 하늘색, 엿다 하늘색. 아, 엿다 하늘색, 엿다.
오케이.
<clears throat>
하늘색.
됐어, 됐어. 재영아, 준비 완료.
오케이.
준비 success. 올라가.
형, 근데 위로 어떻게 올라가요? 어?
파란색을 엿다 쓰고 올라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시구려.
내가 가야 하는구만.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야, 내가 해줘야겠네. 재영아. <clears throat> 올라가봐. 아, 저 딱 하나 쏘고 올라가. 저 딱 하나 쏘고.
잠깐, 호잇. 엉.
됐어, 됐지, 됐지. 됐지?
형.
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포탈 한 개가 모자른데요?
재영아, 거의 여기다가 하나 쏴.
거의.
넘어와. 아, 일단 내려와, 일단 내려와.
헤이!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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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아.
알바 천국.
아, 내가 바꿔줄게, 그러면.
형! 형! 여기!
간다, 재영아!
오케이, 형 빨간색 쏠 준비 됐어요?
헛!
어?
<laughs>
엉?
아닌데, 이게.
<laughs>
<laughs> 더 묻혀야 되나?
어떻게 하지?
내가 보기에는 한 칸에서만 해야 되나? 그냥 달리기처럼?
아, 형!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laughs> 아, 다시 올라가 봐요.
나?
예.
얍.
그만 믿으시라고. 그리고 벽에다가 노란색.
나다.
아니, 거기 말고요.
그럼 어디?
아니, 안에 들어가서. 안으로 들어가서, 오케이.
아, 여기? 됐나?
달리시오.
달린다?
아, 예, 파란색 보고 달려요, 파란색.
그래.
아, 그쪽 말고 그쪽. 오케이, 그러게. Let's go!
간다! 오, 차원의 문 열려라! 차원의 문!
에이! 예, 잠깐만요. 타이밍, 타이밍.
열려라, 차원의 문, 빨리!
타이밍!
나를 뒤쫓는.
이즈! 디지몬 친구들! <laughs> 아니구나. 잘못 샀구나. 자, 다시. 형, 저만 믿어요.
이번에 확실한 거야?
아, 확실. 아, 반대, 반대.
열려라, 차원의 문!
간다!
오, 디지몬 세계로! 테이라! 진화시켜줘, 테이라! 오, 테이라!
오!
오, 맞아, 맞아.
맞구먼. 오케이.
재영아, 됐어, 이제 다 됐어. 타이밍만 네가 잘 맞추면 돼.
<laughs>
테이라, 준비됐니?
아휴, 아구몬!